먼저 부족한 저를 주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이동교회의 한 구성원으로 사랑을 받고 또 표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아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에게 이곳 우이동교회는요, 너무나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곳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 코로나가 막 시작될 그 무렵에 우이동교회에서 사역을 이제 막 시작하게 된 그런 무렵에요, 성도님들께서는 이 어린 사역자의 결혼을 정말 진심 어리게 축하해 주시고 큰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서약을 하고 이제는 혼자가 아닌 사랑으로 연결된 가정을 이루고 이제 그런 가장이 되었습니다. 마냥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행복합니다. 네, 마냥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네, 마냥 정말 자유롭습니다. 그렇게 네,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지금 보이듯이요, 저에게는 이 교회에 있으면서 두 명이나, 두 명의 딸아이가 생겼습니다. 네, 정신없죠? <laughs> 마냥 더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네, 정말 정말 더 행복하고요. 마냥 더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정말 자유롭습니다. 저는 사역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의 길을 가면 정말 행복하고 자유로운 일이 많을 줄 알았었는데 정말로 행복하고 자유롭습니다. <laughs> 네, 혹시 성도, 혹시 여기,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사랑으로 시작된 그런 관계가 다들 있잖아요. 거기서 인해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하시죠? 자유로우시죠? <laughs> 네, 하나님을 위해 시작하신 그 섬김으로 인해서 행복하시고 자유로우시죠? 아멘. <laughs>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 주제는 자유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유를 꿈꿉니다. 생각하는 자유의 개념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지만요, 자유는 우리에게 참 반가운 단어인 것 같습니다. 혹시 자유를 하면 어떤 생각이, 어떤 기분이나 어떤 느낌이 드시는가요? 저는 아동부 전도사 보니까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얘기하지 않으셔도 혹시 속으로라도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개인적으로 자유를 생각하면요, 이렇습니다. 막 시원하고 편안하고 또 행복하고 즐겁고 막 신나고 이렇게 막 소리를 막 지르고 싶어지는 것이 자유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랑 좀 공감을 하시는가요?
네, 그런데 어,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자유를 소망한다는 것은요, 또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지금은 자유롭지 않다는 말이, 말, 말, 말인 것 같습니다. 자유롭지 않아서 네, 자유롭고 싶은 것이고요. 지금은 시원하기보다는 조금 갑갑하고 또 편안하기보다는 불안하고 행복하기보다는 좀 우울하고 즐겁기보다는 좀 지치고 소리를 막 지르기보다는 한숨을 후 하고 내쉬는 우리의 그런 삶의 모습은 아닐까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 모든 모든 순간들, 그런 삶의 내용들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자유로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조금 전 읽었던 이 출애굽, 이 본문 출애굽의 이야기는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하여 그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이야기인 것을 모두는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리고 좀 더 더 자세히 이것을 들여다보면요, 자유를 갈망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를 향해서 나아가는 좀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시대적 배경과 오늘날의 시대적 배경을 비교하자면 상당한 거리적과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비교라는 것이 좀 불가능할 정도로 너무나 큰 차이가 우리는 있습니다. 살아가는 삶의 도구가 이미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자유라는 그런 단어 속에서 바라본다면요, 충분히 좀 비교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네, 자유라는 단어를 위해 억압을 하고 또한 부딪히고 부르짖는 이런 이야기는 그 당시나 오늘날이나 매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살아가는 이야기는요, 시대를 초월하여 비슷합니다. 그들의 삶의 이야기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이야기는 매우 유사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음성과 그 메시지는요, 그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똑같이 들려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시대를 초월하여서 삶의 이야기를 그 꿰뚫어서 우리의 귀와 마음에 새겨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의 그 배경, 출애굽하기 전 그 시대는요, 자유와 자유의 대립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진흙을 이고 벽돌을 구우며 성을 쌓아 올렸습니다. 진흙과 벽돌이란 만들어도 만들어도 계속 반복되는 노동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탐욕의 상징입니다.
벽돌을 하나 쌓았다고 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다시 그 위에 벽돌을 또 쌓아 올려야 되고요. 또 쌓아 올리며 자신의, 자신만의 성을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은 혹시 어떨까요? 탐욕의 진흙으로 욕심의 벽돌을 계속 쌓지는 않으시는가요? 반복되는 노동을 하면서 나만의 성을 만들고 있지는 않으시는가요? 혹시 아무리 쌓아 올려도 만족이 안 되시는, 안 되시나요? 애굽 왕의 명령으로 탐욕의 성을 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있는 자와 없는 자, 물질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대립은 오늘도 역시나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진 자 애굽 왕과 그의 백성들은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유를 빼앗아 버렸습니다. 혹시 경제적 자유라는 말을 아시나요? 네, 사냥적인 의미는 경제적 능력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흔히 꿈꾸는 경제적 자유는 무엇이죠? 경제 행위를 하지 않고도 충분히 먹고 살 만큼 그런 돈을, 커다란 돈을 축적하거나 가지게 되었을 때 네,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우리는 이야기를 많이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 저희도 그렇게 역시 이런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오늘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경제적 자유를 위해 오늘의 자유는 과감히 포기하는 것이지요. 네, 경제적 네, 자유라는 그 말 앞에 경제적이라는 단어가 붙어지면서 이 자유는요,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자유가 되어버렸습니다. 소수 몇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는 우리는 살아왔고요. 우리 자녀들 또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자유는 존재하기나, 존재하기나 한 것일까요? 이러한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누군가를 부릅니다. 자유롭지 않은 이 환경 속에서, 갑갑한 이 현실 속에서, 고통스러운 이 자리에서 자유를 주실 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릅니다. 혹시 나의 삶의 자리가, 나의 현실이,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 갑갑하고 답답하여 자유롭지 못하다고 느끼시는 성도님들이 여기 혹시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던 것처럼 자유를 주실 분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고 부르시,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찾는 이에게 찾아와 주시며 부르짖는 이에게 구하는 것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세상 살기 참 좋아졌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갈 수 있는 곳 언제든 마음껏 갈 수 있잖아요. 또 옛날과는 다른 더 많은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살기 힘들었고 가난했으며 제약이 많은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의 시대를만 생각만 해도 분명히 자유롭지는 않았을 것인데 그들의 눈빛, 말씨, 꿈은 상당히 자유로운 그 자체였습니다. 이상하죠. 저희 어머니께서는요, 제가 어릴 때 사십 일 작정 기도를 다니셨는데요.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리의 교회를 버스를 타고 저를 업고 그렇게 네, 다니셨습니다. 제가 다녔던 그 교회가 큰 교회는 아니었는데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강대상 맨 앞 통로에 돗자리를 깔고 그 위에 방석을 얹고 이불을 깔고 어, 그렇게 어, 어, 밤새도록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이 항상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그 옆에 누워서 쿨쿨 자기만 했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 어머니 기도 소리를 옆에서 이 한 가운데에서 어머니가 기도하실 때 저는 엎드려서 자면서 계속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가정 형편이 좋은지 안 좋은지, 부모님께서 얼마나 힘든지, 힘든지 안 힘드신지 저는 알 턱이 없으나 그저 하나님께 부르짖는 어머니 기도 소리가 참 편안하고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서 자유를 박탈하려는 현실의 공격은 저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기도 소리, 어머니께서 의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속에서 무한한 꿈을 꿀 수 있었고요. 무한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마음껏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참된 자유를 선물해 주세요. 당장 가질 수 없고 누구나 가질 수 없는, 주는 일도 고통스럽고 받지 못, 받지 못하는 일도 원망스러운 그런 어떤 경제적 자유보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부모님, 조부모님, 삼촌, 이모의 모습으로 사랑하는 자녀들, 조카들에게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누리는 참된 자유를 선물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이 바로 그런 믿음의 어머니들 이야기입니다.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강하여져 가는 것을 두려워하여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남자이거든 죽이고 여자이거든 살려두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이 두 산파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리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자신이 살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하고 죽거나 위험할 수 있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자녀들의 자유 구원을 선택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에게 왕의 명령은 곧 법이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산파들과 왕의 명령, 산파들에게 왕의 명령은 그저 선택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유라는 것은 언제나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자유인지 아니면 상대방을 위한 자유인지 두 갈림길에 길에 놓입니다. 산파들에게는 자신이 살 것인지 아니면 이 아이들을 살릴 것인지 이 두 선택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과감히 이 아이들 살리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산파들과 같은 믿음의 부모님들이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아이들을 끝까지 살려내는 그런 선택을 하는 믿음의 산파들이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제적 자유는 가지지 못해도 그로 인해서 조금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말씀 읽는 믿음의 본을 통하여 믿음 안에서 누리, 누리는 자유, 말씀 안에서 누리는 자유, 기도 속에서 누리는 자유가 무엇인지를 바로 아는 우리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마음껏 꿈을 꿀 수 있도록 그들을 살리는 선택을 과감히 할 수 있는 우이동교회 성도님들, 믿음의 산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들을 살리는 선택을 한 산파들에게 기다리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알다시피 왕의 명령을 어김으로써 인한 죽음일 것인데 성경은 이상하게도 다른 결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산파들에게 묻습니다. 왜 이 아이들을 살려주지 않고, 왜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산파가 이야기합니다. 히브리 산모들은요, 애굽 여인과 달라서 너무 건장하여서 우리가 이르기 전에 벌써 어, 이미 출산하였다고 그렇게 왕에게 보고합니다. 과연 이것이 사람의 말이었을까요? 이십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순간 왕에게 대처하였던 그 말은요, 그들이 만들어낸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 입에 넣어주신 지혜의 말이었습니다. 죽음을 쏟아붓는 분노에 가득한 애굽 왕 앞에서 그 순간 성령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놀라운 지혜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의 입에 살리는 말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은 언제나 우리를 추궁합니다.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냐? 왜, 왜 이렇게 살아가냐? 그러다가 죽는다. 라고 그들의 방식을, 그들의 법을 우리에게 강요하고 협박, 협박합니다. 정말 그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게 살지 않으면 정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 봅니다. 그렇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자유는 그들의 것이 되고 우리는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벗어날 말과 지혜는, 지혜는 우리의 입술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산파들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입술에 살리는 말을 넣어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다 보면요, 그렇게 조금 조금씩 그들에게 빼앗겼던 자유를 찾아오게 되고 성령 안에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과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방법, 성령님의 지혜를 갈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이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요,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살았습니다. 자신은 죽고 아이들을 살리는 선택을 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산파들도 살리시고 그리고 아이들도 살리시며 심지어 그 집안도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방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산파들이 자신의 자유, 생명만을 선택을 하고 살아갔다면 그들은 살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개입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작은 생명을 자신의 목숨보다 더 아끼는 그 선택을 함으로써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고 움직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 생명을 살리는 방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유 그 자체이시며 거스를 자가 없는 만유의 주님이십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가둘 수 없고 막을 수 없으며 담을 수 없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자유를 포기하시고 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죄로 인해 얼룩지고 갇혀 있고 매여 있는 우리, 나, 죄인을 위해 그 누구보다도 자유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를 직접 취하시고 우리에게 넣어주셨습니다. 자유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몸이 찢기시고 상하실 때마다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고, 얻었다고, 회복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찌 말도 안 되는 방식인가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자녀들을 키워보니 제가 좀 자유롭지 않아도 나의 자녀가 자유로운 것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자식이 죄에 얽매여 있고 갇혀 있으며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우리의 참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 주시고자 사, 그 사랑의 행동으로 과감히 자유를 포기하시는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저를, 여러분을, 우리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언제나 사랑의 선택을 하는 우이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기보다 자신의 생명을, 생명만을 위해 살아가기보다 상대방을 더욱 사랑하며 상대방을 위한 사랑의 선택을 하는, 과감히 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사랑에 더 풍성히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에서 자유인이 된 우리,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는 정확히 말하자면 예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유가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지요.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이 자유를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방법은요, 출애굽의 이 배경과 행동 그 요소 속에서 그 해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진흙, 벽돌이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탐욕의 상징이었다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던 그 병거와 군대들은요, 욕망, 폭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달리고 쏘고 짓밟고 거스름없이 거침없이 나아가는 그들의 거대한 움직임은요, 오늘날의 시대상과 너무나 비슷, 비슷하지 않으십니까? 크고 웅장하며 심지어 두렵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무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의 방식에서 떠났습니다. 그들과 구별되었습니다. 하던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만 부르짖었습니다. 떠나는 것, 구별되는 것, 멈추는 것, 부르짖는 것이, 이 모든 것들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요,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과 연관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주 거대하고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거창하고 웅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자유를 의미 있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였던 방식을 따라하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의지하는 우상에게서 떠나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인가로부터 떠나십시오. 계속해서 반복되는 중독된 것으로부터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 앞에 앉는 것, 의미 있게 시간, 시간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멈추세요. 그리고 말씀을 읽거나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한번 찬양해 보세요. 빼앗겼던 자유가 되찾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혹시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있나요? 들을 사람도 없고 이야기하기도 어렵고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어려움이 혹시 있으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목 놓아서 한번 부르짖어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어, 그리고 그 주시는 지혜로 능력으로 우리가 묶인 모든 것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애굽과 같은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의 자유를 찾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것, 평범하고 사소한 것을 통해 우리의 자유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 평범하고 사소한 것에 우리 신앙을 한번 담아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출근하는, 출근하는 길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사랑한다, 사랑해 라고 한마디 해주시고요. 운전하거나 버스 타거나 이동하실 때에 찬양을 한번 흥얼거려 보시고요. 우리 아이들 만약 있다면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이 무엇일지 한번 상상해 보고요. 점심시간 때 밥을 먹을 때요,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서 불쌍한 마음을 품고 잠깐 시간 내어 기도를 하고요. 지나가는 동네 아이들에게 힘내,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한마디 해주고요. 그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고, 일터나 직장에서 혹시 잘못한 직원이 있거나 부하 직원이 있으면 꾸중을 하기보다 한번 꽉 안아주시고, 아파트 경비원들에게 음료수 하나 건네드리며 집에 와서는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전화 한번 드리고요. 자녀들, 손주들, 형제들의 속상한 이야기 있으면 귀담아 좀 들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렇게 저녁이 되어서 뉴스를 보다가 잠시 끄고 이 나라, 이 나라 위해서 잠깐 기도하고, 그렇게 자신의 고백을 잠잠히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참된 자유인이 여기 있으며 우리의 자유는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한 사소하고 소소한 삶의 자리 속에 우리의 고귀한 신앙을 담아내는 우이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세상은 자유라는 가면을 쓰고 우리의 자유를 뺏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의 자유를 스스로 못 박으시며 우리 모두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너의 자유, 너의 생명을 선택하라고 그의 방식을 이야기하지만 성경 말씀은 너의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으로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참된 자유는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사랑의 선택으로 스스로의, 자, 스스로의 자유를 상대방을 위해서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 예수님의 자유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자유함을 얻어, 얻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 자유함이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자유, 그곳은 우리가 바라보는 곳 천국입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잘 사용하여서 서로 사랑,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합시다. 그럴 때에 참된 자유가 우리에게 찾아오며 자유가 비로소 회복될 것입니다. 삶 속에서 사소하고 소소하며 평범한 것에 우리의 신앙을 담아냅시다. 그리고 사랑의 선택을 하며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참된 믿음의 산파가 됩시다. 그리하여 항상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평안하는 우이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에게 부활의 자유의, 자유를 소망하도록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